서산 최대 규모를 자랑하는 동부시장에 나와 있는데요. 어떤 소방시설이 우리 전통시장을 지켜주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러 가겠습니다. 가시죠. 이렇게 사람도 많고 맛있는 것도 많은 이 동부시장에 어떤 소방시설들이 우리 상인분들을 지켜주고 있을지 기대가 되는데요. 어, 저기 소화기랑 이런 소화병 같은 거 이렇게 좀 사용하시는 것도 좀 알고 계세요?
잡아다녀 빼서 이렇게 돌려요.
어.
쫙 돌리면 나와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교육을 해주신 거예요.
이걸 한번 했어요. 소방대원이 못 오더라도 임시 조그만 거는 미리 할 수 있.
오. 잘하셔가지고 제가 교육할 게 없네. 전통시장 이렇게 둘러보시면 화재가 제일 어떤 이유 때문에 많이 발생하는지 아세요?
예. 모든 게 다 부주의지 하자뭐.
부주의.
그렇지.
정답. 이게 전기화재 예방할 수 있는 소화기인데 멀티탭에 이렇게 하나씩 붙이시면 어머님이 직접 안 끄셔도 전기가 이게 소화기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한번 해주시고 혹시 네, 여기는 소화기는 따로 없어요?
고맙습니다. 있잖아요.
어디? 소화기?
예.
이야, 아 이렇게 보이는 소화기로 해가지고 소, 혹시 이거 소화기 사용법 좀 설명 좀 드려봤.
알아요.
어, 소화기 사용법 알아요?
그럼 그건 뭐 기본 상식이지.
이야, 그럼 소화기 한번 제가 꺼내드려 볼게요.
나 우선 이거 빼고, 요거 빼고, 빼고, 그 다음에 이거 돌려.
빼고 안전핀도 빼고 누르면서 불이 난 곳을 향해서 빗자루로 쓸듯이.
그렇지.
오, 어머니 정 박수.
아, 여기 소방관님들이 오시면 교육 온 거요.
아, 다 교육해 주셔가지고 아시는 거예요?
그럼, 그렇지. 내가 뭐 알고.
아, 제일 아, 우리 집도 있어요?
또 우리 집도 있어, 이거 직접.
이렇게 저희 물건에도 유통기한 있는 것처럼 이 소화기에도 응, 내용연한이라 그래서 이천이십팔 년까지 있는데 이렇게 소화기에도 다 이게 사용기한이 있으니까 한번 이것만 주의해서 네, 지켜주시면 한번 눌러볼 수 있게 직접 설치가 돼 있어가지고 누구나 한번 눌러보실 수 있는 모형도 하나 있네요.
응. 네, 그건 알지.
전통시장 내에는 호스릴 소화전이 설치되어 있는데 사용법에 대해서 같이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보시면 노즐을 한쪽으로 치워주신 후에 소화전기를 왼쪽으로 열어주신 다음에 앵글 밸브를 개방하시고요. 화점을 향해 노즐을 개방하시고 반시계 방향으로 관창을 돌려서 화재를 진압해 주시면 됩니다. 소방서에서는 전통시장 화재 예방을 위해서 혹시 어떤 노력들을 하고 계시나요?
어, 저희 서산 소방서에서는 상인들에 대한 소방시설 안전교육, 수질 소화전 요령 등에 대한 교육을 병행하고 소방차량 불시 출동 훈련이라든가 이런 걸 시장 상인들과 함께 하면서 공감하는 시장 소방안전대책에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어, 엄마 따라서 다니고 너무 영화 바꿔가는 거야.
그럼 이런 약간 추억이 있고 역사가 있는 동부시장이잖아요.
그렇지.
좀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세요?
여기는 이제 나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점포들이 같이 이렇게 있고 연결되어 있잖아.
음, 네.
그래서 시장 상인들 각자가 자율 소방 안전 의식을 가졌으면 좋겠고, 항상 내 집뿐만 아니라 옆집까지도 관심을 가지고 시장 안전을 지켜줬으면 좋겠다.
음.
동부시장은 자율 소방 안전체계 구축이 제일 중요해. 예. 안전한 동부시장이 됐으면 좋겠어. 예.
이렇게 전통시장 내 소방시설에 대해서 저희와 함께 알아봤는데 이 영상으로 모두 안전 파란불을 꼭 켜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이상 동부시장에서 이민주 기자였습니다.